학교 비정규직 총파업으로 인해 충남 지역 교육청과 일선 학교가 급식 등 대책 마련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취재기자 전화 연결합니다. 정선영 기자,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죠.
네, 충남은 전체 학교 비정규직 노조원 8천여 명 가운데 1,000여 명이 3일 출정식에 참석하기로 해 10에서 20%가 파업에 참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노조는 기본급 인상과 공무직 법제화, 정규직과의 차별 해소 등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이번 파업으로 일선 학교의 절반 가까이가 급식에 차질을 빚을 것으로 우려됩니다. 이에 충남교육청이 긴급 대책을 내놨는데요. 우선 각 학교 운영위원회를 열어 학생들이 도시락을 지참하도록 하고 도시락을 지참하지 않은 학생에겐 빵과 우유 등을 제공하되 위생과 안전관리를 철저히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또 초등 돌봄교실은 대체 인력 채용이 불가능해 현직 교원으로 대체해 탄력적으로 운영하고 사전에 학부모에게 충분히 안내해 불편을 최소화할 계획입니다. 특수교육 운영과 관련해 파업기간 현장 체험 활동 등을 자제하고 교육활동에 지장이 없도록 담임교사와 또래 도우미 등을 활용하도록 했습니다. 행정 업무와 시설관리, 청소, 당직 등 업무 공백이 예상되는 분야는 교직원으로 업무 대행자를 지정하되 업무량을 적정하게 배분할 방침입니다.
예. 또 오는 9일에는 이 사상 처음으로 집배원 파업이 예정이 돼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전국 우정노동조합이 인력 증원과 근로시간 단축을 요구하며 파업을 예고하면서 우편 대란이 현실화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우정노조가 파업할 경우 사상 초유의 우편물 택배 대란이 예상됩니다. 우정노동자들의 파업은 1958년 우정노조가 출범한 후 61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인데요. 우정노조가 총파업을 선언한 결정적인 계기는 집배원들의 잇따른 과로사 때문입니다. 지난 19일 당진 우체국 집배원의 사망 원인은 뇌출혈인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지난해 집배원 25명이 사망한 데 이어 올해 9명이 과로로 숨지는 등 건강권이 심하게 위협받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노조는 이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 집배원 증원, 주 52시간제에 따른 임금 보전, 토요일 휴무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정사업본부는 예산 부족과 국회 심의 사안이라는 이유로 우정노조의 요구를 수용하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특히 우정사업본부는 재정을 확충하고 집배원 1,000명을 추가 채용하는 방안을 지난해 국회에 제출했지만 흐지부지됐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본부 단위 조직을 과기정통부 산하 우정청으로 승격시켜달라는 입법안도 2017년 국회에 상정됐지만 답보 상태입니다. 따라서 현재로선 우정노조의 전면 총파업이 불가피할 것이라는 견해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지만 정부와 정치권이 우정본부의 예산 증액을 약속하는 등 당근을 내세워 중재에 적극적으로 나설 경우 우정사업본부와 노조가 극적인 합의에 이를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선영 기자였습니다.